아이크림부터 시작해서 뭐 주름 제거 크림까지 제가 안 해본 게 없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이 음, 필러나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부작용이 있잖아요. 제가 듣기로는 그 피부 괴사율이 있다고 들었거든요. 이게 뭐예요? 어, 효과 있어요? 음, 어. 네, 그럼 제가 이걸 한번 써보고 확실한 평가를 내보겠습니다. 어, 어떡해. 너무 싫다. 어머. 어머, 큰일 났다. 어머. 이거 제 눈 맞아요? 아, 진짜 맞아요?
Caught up in my, caught up in my tape.
아, 우와.
Caught up, caught up in my tape. Don't care what you said to me, I'ma bite your feelings out. I miss you in the basement.
우와. 어, 진짜 쫙 펴지네요? 이게 보르필린 성분이랑요, 패치 신축성이 좋아서 확실히 팽팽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. 특히 잠자기 전에 붙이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탁 탄력 있는 느낌? 간편하게 집에서 쉬면서 관리할 때요, 갈랑 패치 하나로 해결하면 좋을 것 같아요.